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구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이월 십팔일이 되고 목요일이 되네요. 병인날입니다. 병인날은 뭡니까? 아주 붉은 호랑이가 나타났죠. 호랑이는 개띠 좋아하고 말띠 좋아하고 돼지띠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닭띠 싫어하겠죠. 소띠 싫어하고 원숭이띠를 싫어합니다. 오늘 복권번호 이자 칠자를 쓰시고 저 남쪽으로 가시고 갈 때는 붉은 옷을 입고 가세요. 병인은 신의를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온후원만한 사람들이고 명랑하고 그죠? 아주 인정이 많은 사람들이다. 그, 그리고 어, 상하, 부기, 기천을 따르지 않는 좋은 사람들입니다. 자, 병인은 경인을 싫어하죠. 어, 경병, 경병충입니다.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의 바, 어, 직업이 방송국 기자, 여행업, 무역업, 숙박업, 임대업, 각 채널 운영, 운수업이 좋습니다. 어, 건강은 혈압, 심장, 당뇨병, 감정기복, 교통사고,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어부증, 어쩌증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네요. 자, 오늘 또 어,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목요일입니다. 삼월 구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월 십팔일이 되겠습니다. 자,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아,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네요. 그죠? 오늘 쥐띠님들은 만사 형통되는 그런 날입니다. 아주 좋은 날이 되네요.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자, 소띠 볼까요? 하, 탕화살이 들어와서 그 이별되어 오히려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오전에는 구설수, 사구수를 좀 조심하시고 오후부터 다시 풀려나갑니다. 연애운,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풍사매매, 우정미래, 건강, 여행운 다 좋습니다. 오전에는 시비 구설을 조심하세요. 자, 원, 어, 범띠가 범날을 맞았네요. 그죠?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온답니다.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오늘 횡재수가 좀 있고요. 그래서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풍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 그죠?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고요. 토끼띠도 오늘 만사 형통이 되는 그런 운세입니다. 아주 좋은 일진이네요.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하하, 영혼을 나누는 사랑이 찾아오네요. 그래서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죠. 아파트 청약풍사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아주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하하. 예, 오늘 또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풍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하하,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네요. 그죠? 사업은 금전은 예, 아주 좋고요. 오늘 만사가 대길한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띠님들도 오늘 복권 한 줄만 사보세요. 아주 만사 형통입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하하, 오늘 소득은 가득한데요. 오늘 좀 우울하고 외롭네. 그죠? 연애나 결혼은 되지 않고요. 그래서 사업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좋고요. 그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소득이 가득하네요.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바빠서 어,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돌아 원진살이 돌아서 그죠? 소, 소득은 가득하고 사업은 좋은데요. 어, 연애나 결혼 보이지가 않습니다. 매매 이사 학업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 <laughs> 개띠도 좋은 소식이 날아도네. 그죠? 매매가 잘 이루어지고 사업이 좋고요. 연애, 어, 결혼 다 좋은 하루가 되겠고요. 이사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고요. 여행도 좋습니다. 자, 돼지띠 육합입니다. 육합 소득이 가득하고요. 복부, 복빈이 나타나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목요일 되십시오. 팔봉쌤티비입니다.